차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예쁘게 피부 표현이 된다는 게 코 장난 없어. 이러니까 완판이 될 수밖에 없네요. 이거 진짜 신기해요. 너무 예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온 오프라인으로 핫하다는 품절 대란템을 가지고 왔습니다. 품절 대란으로 벌써 3차 물량이 완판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심지어 예약 판매까지 걸려서 돈 주고도 못 사는 이쯤 되시면 어떤 건지 정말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바로 짜잔! 요 파넬의 시카마누 세럼 쿠션입니다. 요 쿠션은 유튜브에서 많이 봤는데 사실 댓글마다 진짜 극찬의 댓글이 너무 많은 거예요. 거기다가 에이핑크 보미님도 사용하는 연예인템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궁금하기도 하고 사실 제가 요즘에 쿠션 유목민이어서 되게 고민을 하고 있던 딱 그 시기였어요. 근데 마침 광고가 들어와서 써봤는데 진짜 와우. 그리고 사실 올리브영 알바생으로 얘기를 막 하고 다니는데 랄라블라 1위 쿠션을 이렇게 제목에 탁 랄라블라 제품을 추천드린다는 것 자체가 정말 저에게 찐으로 울어서 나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화면에서도 보이시겠지만 피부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laughs> 그리고 짜라란! 파넬에서 새롭게 출시된 노세범 쿠션이에요. 이것도 같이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너무 귀염뽀짝하지 않나요? 사이즈는 대략 이 정도입니다. 세럼 쿠션, 이게 노세범 쿠션. 저처럼 지성분들은 기름종이, 파우더 진짜 많이 쓰잖아요. 이게 3세대 기름종이 쿠션으로 촉촉한 워터 제형으로 되어 있거든요. 정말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분명 궁금하실 거예요. 조금 이따가 베이스 하고 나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보내주신 게 있는데 이것도 정말 정말 괜찮아요. 이 파넬의 시카마누 순면 클리어 패드입니다. 기본적으로 각질 제거 성분 하면 떠오르시는 거 있으실까요? 아하, 바하, 파하 이렇게 세 가지 성분이 가장 대표적인 각질 케어 성분이죠. 근데 이 클리어 패드에는 4세대 각질 케어 성분인 라하 성분이 들어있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더 순하게 각질 제거가 가능하고요. 탁월한 효과를 보여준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지 확실히 요거를 하고 메이크업을 하면 더 잘 먹어요. 제가 제품을 테스트해보고 직접 느낀 거, 궁금하셨던 부분들을 좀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색상을 보시면 21호는 핑크 베이스로 보통의 21호보다는 살짝 더 화사한 톤이에요. 그래서 이 호수를 사용하면 피부에 조명을 킨 것처럼 화사해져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 파넬 23호도 화사한 색상인데요. 이거는 옐로우 베이스라서 딱 자연스럽게 밝아져요. 한 22호 정도 톤을 가진 분들은 내 피부처럼 자연스럽고 23호 분들은 자연스러운데 한 반톤 정도 화사해서 저녁까지 예쁜 피부 표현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퍼프도 쿠션에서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인데요. 이렇게 보면 일반 퍼프랑 다른 점이 없어 보이지만 사실은 이게 항균 퍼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민한 피부에 무해하고 자극이 없어요. 확실히 스킨케어에서 나온 제품이다 보니까 이런 디테일이 다른 것 같아요. 쿠션은 이름처럼 시카마누 92 세럼이 한 통이 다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리뷰를 찾아보니까 실제로도 트러블이 진정됐다는 후기가 많은 거예요. 역시 저만 좋다고 생각한 게 아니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피부에 얹기 전에 이 클리어 패드로 피부결 정돈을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냥 쓸어줄게요. 메이크업 하기 전에 이렇게 닦아내면 훨씬 메이크업이 잘 먹더라고요. 지금 기초까지는 마쳤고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피부에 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주세요. 저는 요거 21호 제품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소량만 사용해서 와, 근데 확실히 컬러감이 다르죠. 그리고 쿨링감도 느껴지거든요. 와, 여기 지금 피부 진짜 좋아지고 있어. 요즘처럼 마스크 쓰고 환절기 오면서 얼굴에 열감이 진짜 많이 오르는데 그러면 화장이 또 잘 안 먹거든요. 또 금방 무너지고 뜨고 또 피부를 쿨링시켜주면서 진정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제가 정확한 비교를 위해서 반쪽만 우선 발라볼게요. <laughs> 뭐야, 이것은. <laughs> 차이 보이시나요? 그냥 봐도 차이가 확실하죠? 그리고 코 장난 없어. 장난 없어요. 모공도 진짜 괜찮아. 아, 근데 진짜 대박이죠? 보통 다른 쿠션들은 두세 번 정도는 레이어드를 해야지 예쁘게 광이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한 번으로 이렇게 예쁘게 피부 표현이 된다는 게 역시 그냥 1위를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너무 창피하니까 반대쪽도 빨리 바르고 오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베이스가 별로면 색조를 올려도 막 안 예뻐 보이거든요. 그냥 이렇게 베이스 자체가 예쁘니까 화장의 퀄리티가 높아지는 느낌인 것 같아요. 진짜 차이 심하다. 와. 자, 이렇게 양쪽 다 커버를 해봤는데요. 붉은기 싹 잡혔죠? 세상에 무슨 일이야. 여러분, 제가 눈썹이 너무 심각해가지고 잠깐 그리고 왔는데 여전히 예쁜 광을 유지하네요. 근데 여기서 끝낼 순 없죠. 정확한 커버력을 보기 위해서 아까 사용한 이 클리어 패드로 이 코 옆에 부분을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차이가 보이십니까? 이거 어떻게 <laughs> 이러니까 완판이 될 수밖에 없네요. 그러면 이제 수정 화장도 봐야겠죠? 이 상태에서 바로 그냥 이거 발라줄게요. 아, 역시 색깔 그냥 너무 잘 발리는데요? 아, 너무 잘 발리는데? 자, 다시 그냥 발라봤습니다. 모공 커버력 그대로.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지속력인데요. 잠시 뒤 3시간 뒤에 피부 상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3시 35분이에요. 7시쯤에 피부 상태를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따 봐요. 지금 시간이 7시 21분입니다. 일단 마스크부터 한번 볼까요? 일단 요 정도? 이렇게 옆에 살짝 묻기는 했는데 그렇게 심하지 않아요. 사실 뭐 그렇게 많이 묻은 건 아니죠? 확실히 밀착력이 좋아서 그런지 묻어남이 좀 적네요. 그 광채 코팅 베이스가 한 75% 정도 함유되어 있다고 했었는데 확실히 그게 좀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일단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가까이 와도 은은하게 이렇게 광채 느낌이 나는 게 그대로 유지가 되면서 darkening이 크게 없어요. 이거 보세요. 코 옆. 이게 오히려 시간이 좀 지나면 예쁘게 더 광이 올라오네요. 뭐 몽글몽글 막 엄청 뭉치거나 갈라지는 그런 현상이 전혀 없고 시간이 지나도 피부가 이렇게 화사하고 예뻐 보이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데일리 쿠션으로 확실히 좋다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제가 이 노세범 쿠션도 소개드렸죠. 이 제품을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아무리 무너짐이 적은 쿠션이라고 해도 오후에 올라오는 내 기름 너무 걱정이잖아요. 저와 같은 수부지 피부를 가진 분들을 위해서 이 파넬 노세범 쿠션을 사용한 메이크업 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거는 그냥 소량만 여기 퍼프에 톡 묻혀가지고 너무 기름이 많다 하는 부분에 살짝만 두드려주시면 돼요. 또 예쁘게 이렇게 했는데 무너지면 속상하잖아요. 살짝 이렇게 묻혀서. 근데 진짜 시원해요. 오! 이게 근데 잡히는데요, 유분이? 열감이 완전 확 주네요. 이거 진짜 신기해요. 봐봐요. 이쪽하고 비교해보세요. 여기 지금 광 그대로 있잖아요. 여기는 광이 딱 잡혔죠? 근데 광이 폭삭 죽은 게 아니라 딱 이렇게 은은하게 광이 딱 바뀌었어요.
보통 파우더나 이런 게 쓰면 사실 피부를 해친다고 많이 하잖아요. 이 제품이 피부를 해치지 않고 보송하게 만들어주는 이유가 파넬 글래시얼 바이옴 성분으로 피부가 더 건강해질 수 있도록 도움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피부를 해치지 않고 제품을 만든다는 것 자체가 좀 감동적인? 그래서 저처럼 좀 오후에 몽글몽글 올라오거나 보송한 피부 상태를 유지하고 싶은 분들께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역시 스킨케어에서 나온 제품이다 보니까 색조 화장품에도 되게 피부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쓴 게 느껴지더라고요. 사실 늘 여드름이나 홍조 커버를 하면서 피부가 더 안 좋아질 거라고 많이 생각하잖아요. 오히려 커버하면서 진정이 된다니까 좀 약간 혁명적인? 진짜로 파넬 공식 몰이나 가까운 랄라블라에서 이 쿠션을 봤다 하면 쟁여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지금 랄라블라에서는 10월 한 달 내내 엔드 행사로 초대박 행사 중이라고 해요. 오직 랄라블라 단독 기획 할인으로 세럼 쿠션에다가 시카마누 세럼을 증정을 일단 하고요. 무려 20%나 할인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고요. 또 새로 런칭된 요 노세범 쿠션도 추가 10% 할인된다고 해요. 사실 파넬에서도 이런 역대급 할인이 처음이라 저도 지금 랄라블라를 일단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요즘 같은 환절기에 진정도 하면서 피부 결도 예뻐 보이는 파넬 쿠션과 함께 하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